저주에 걸려 공룡으로 변해버린 형제. 사람으로 되돌아가기 위한 그들의 모험. 퍼즐버블. 20년간 사랑받아온 살아있는 전설. 간단하고 쉬운 조작. 아기자기하고 친숙한 캐릭터. 100여 가지의 미션과 친구와 스테이지 경쟁. 제한시간 내에 클리어. 한정된 버블로 클리어. 주어진 미션을 클리어하기 힘들 때 다양한 아이템으로 위기를 벗어나자. 추억의 게임 20주년을 맞아 모바일로 돌아온 퍼즐버블. 퍼즐버블.